네, 지금부터 케일리와 함께하는 헤리티지 맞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츠 팬과 그리고 기아타이거즈의 팬의 눈싸움 대결이 펼쳐지겠는데요. 우리 양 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름다운 우리 여성 두 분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자, 우리 두 분의 눈싸움 대결 통해서 우리 숙명의 대결입니다. 자이언츠가 이길지 아니면 기아타이거즈가 이길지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이언츠가 이겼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의 일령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소리냐, 타이거즈가 무조건 이긴다. 예, 박수! 지금부터 자이언츠와 타이거즈의 눈싸움 대결, 셋, 둘, 하나, 시작합니다. 자, 과연, 과연, 과연 누가 이길지요? 자, 검은색 옷이 자이언츠고요. 그리고 왼쪽이 우리 기아타이거즈입니다. 자존심을 걸고 승부를 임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우리 일본의 박수가 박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타이거즈의 승리입니다. 아, 오늘 기운 그대로 받아서 이어가서 타이거즈 승리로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즈 화이팅!